안녕하세요. 손쌤TV입니다. 오늘은 자인장에 왔습니다. 자인장 날이고 추석 마지막 장입니다. 오늘이 자인장은 영천과 청도 사이에 있어서 옛날부터 소고기가 유명했고 염소탕이 유명했습니다. 이곳은 공단도 있고 경산시 사람들이 많이 오곤 합니다. 저도 이곳에 자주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자인시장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자인 주차장입니다. 자인시장 주차장인데 옛날에 화장실 옆에 있던 주차장이 너무 좁아 이곳에 새로 주차장을 설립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자인시장을 구경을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자인 사거리고 예전에는 여기 강아지를 팔았는데 시민단체에서 항의를 해서 요즘은 팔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도 고추라든지 국화, 장날만 오는 사람들이 행상을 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장 구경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길가 인도 주변에 이곳에 과일들이 난전을 펴고 있습니다. 이 큰 길에 주로 과일들이 있었고 밤도 있었고 사과, 배 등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자인시장 화장실 가는 골목입니다. 화장실 가는 골목에 촌에서 할머니들이 농사 지은 것을 가져와서 반전을 피우고 장사를 합니다. 오늘은 추석 밑이라 구분이 안 되는데 평상시에 장날에 와보면 촌에서 가져온 물건들이 구별이 됩니다. 장에 와서 촌 사람들이 지은 농사를 사가는 것도 재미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석으로 가면 화장실이 나오고, 화장실에서 왼쪽으로 가면 자인시장 안쪽이 나옵니다. 거기에 건어물 시장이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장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건어물 시장입니다. 시장 안에는 주로 건어물이 많았고 야채라든지 평상에서 팔지 않는 것이 주로 있었습니다. 여기에 건어물을 파는데 유명한 곳이 은호수산이라고 할치도막을 팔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생생정보통신 텔레비에도 출연이 있었고 매일 와보면 줄을 서서 팔고 있었습니다. 추석 밑이라 그런지 손님들도 많았고 가게 주인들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은호수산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많이 줄을 서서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저마다 검은 봉지 한 개씩을 들고 목적을 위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밖으로 나와서 주차장으로 나오면 주차장 앞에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덕국삼식당, 할매 선짓국, 고머리국밥, 수구레국밥, 돼지국밥 등이 주차장 뺑 돌아가지고 있습니다. 자인에는 딴 곳과 달리 소규모의 시장인데도 음식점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경산의 맛집이 그곳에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옛날에 진량공단과 자인공단 그리고 영천시장, 경산시장, 청도시장의 가운데서 있어서 상권이 잘 발달되었다고 합니다. 자인시장 구경을 마치고 계정숲으로 향했습니다. 계정숲은 자인시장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별도로 차를 움직이지 않고 걸어서 갔습니다. 계정숲은 자인단오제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경산시에서 관리해서 공원으로 조성돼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한장군 묘도 있고 보이는 것이 한장군 묘입니다. 한장군 묘도 있고 한장군을 기리기 위해서 5월 단오제가 실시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자인시장과 더불어 계정숲을 구경했습니다.
오늘은 자인시장에 왔습니다. 자인시장에 오늘이 추석 전날이라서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자인시장 여기저기 구경하고 계정숲도 구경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한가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가위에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